게다가 그림을 안 줬어요, 문제에서. 우리가 대충 감을 잡아야겠죠. 좌표 공간에서 구가 있는데 구와 평면이 만나서 생기는 원을 C라고 하죠. 그러니까 대충 감을 잡으면 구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구 위에 이제 원을 그리는 거죠. 평면이 있으니까 평면과 만나는, 그러니까 이런 원이 있단 말이죠. 그 원이 이제 C라는 거예요. 이 원이. 그랬을 때 이 구 위에 있는 점 A에서 A와, 그죠? 그다음 원 C를 움직이는 점 B에 대해서, 그러니까 원 C를 움직이는 점 B가 있어요. 하나가 뭔지 모르겠지만 막 움직인다는 거죠. 그런데 이 B와 그다음에 A는 구 위의 점이니까 어디에 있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구 위에 어딘가에 찍혀 있을 거예요. 뭐 이렇게 A점. <clears throat> 그런데 OA와 OB의 내적을 구하라는 거예요, 실제로는. 그러면 O라는 점은 뭐 어딘가에 있겠죠. 또 원점이니까. 그럼 결국엔 이 OA와 OB 요거의 내적을 구하라는 거죠? 맞습니까? 네. 내적을 구한 거에 최대 최소. 왜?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게요. A는 고정, 픽스됐지만 B가 움직여요, 지금. B가 이 원 위를 움직이는 점이에요. 그럼 어디까지 내적한 게 이렇게 온 게, 이렇게 온 게, 이렇게 온 게 어느 점으로 뻗친 B라는 벡터까지 내적을 한 게 최대 최소가 되냐 이거예요, 지금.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요. 첫 번째로 OA와 OB 벡터의 내적을 구하는 방향까지는 갑니다. 그런데요, 이 벡터를 구하기 위해서 실제로 이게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라 뭔가 이제 길이를 알고 있으면 훨씬 접근하기가 쉬워서 지금은 그냥 벡터 자체를 내적하지만 좀 좁혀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지금 여러분이 여기 중심을 H라고 한번 잡아보세요. 뭐를? 원의 중심을. 물론 이 안에는 그 구의 중심도 물론 있어요. O 다시라고 할게요. 그러면 원의 중심이 있다면 사실은 원의 중심을 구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좀 이따 구할 거예요. 중심이 있다면 HB의 길이가 일정하죠. 뭘로? 원의 반지름으로. 맞습니까? 그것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H를 기준으로 얘를 바꿔주면 이 벡터의 내적을 훨씬 움직이는 게 줄어들기 때문에 구하기가 쉬워져요. 제 말 이해가 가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전혀 감을 못 잡겠지만 요 길이를 이제 반지름으로 놓고 이제 하다 보면 벡터의 내적이 크기 곱하기 크기 곱하기 코사인 값 하면 되니까 결국엔 코사인 값으로 판단이 가능하구나까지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나중에 좁혀지는 거거든요. 따라서 요거를 조금은 바꿔주셔야 돼요. 뭘로? H를 기준으로. 자, 그러면 어떻게 갈 거냐면요. OA는 일단 그냥 갈 거고요. 뒤에를요, H를 기준으로 바꾸면 H를 가운데 갈까요? OH 더하기 HB 가면 되죠? 벡터로 갈게요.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나서 요거를 이제 전개를 좀 해볼게요. 하나하나.
아, 그러면 OA에다가 OH를 곱한 거, 내적한 거고요. 그 다음에 OA에다가 HB를 내적했어요. 여기까지는 따라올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잠깐 보세요. OA랑 OH를 내적하고 싶다는 건데 실제로 잠깐 보시면 여기가 O라는 점인데 OA랑 OH를 내적하는 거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왜요? 다시 볼래요? OH 제가 구하면 된다 그랬고요. 이거는 H라는 점은. 그 다음에 이제 OA 같은 경우는요. OA 어디 갔나요? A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원점 000에서부터의 벡터는 루트 2, 루트 2, 루트 3을 가져오시면 돼요. 그대로. 그래서 이거는요. 루트 2, 루트 2, 3을 가져오면 돼요. 요 부분이. 그 다음에 OH를 이제 구하러 갑니다. 자, H를 구할 건데요. H는요. 이게 이제 여러분이 감으로 사실 나오면은 좋긴 한데 안 나와도 상관없고요. ABC라고 할게요. H라는 벡터를. 그러면 H 벡터를 ABC로 가면요. OH 같은 경우는요. 지금 O가 원점 다시요. 여기가 O죠. 이 구의 중심 있죠. 요거 0, 0, 3이거든요. 맞습니까? 그러면 O-H 요 그 벡터를 구하면요. A, B, 3-C 혹은 C-3 이렇게 될까요? 저는 C-3으로 씁시다. H에서 하니까. 그럼 이렇게 되죠. O-H가. 근데 이 벡터가, 요 벡터가 가만 보니까 뭐랑? 그렇죠. 평면에 뭐랑? 평면이 어쨌든 구를 가로질러 갔으니까 평면의 법벡터랑 평행이죠. 맞습니까? 그걸 활용해서 감 잡을 수 있어요. 평면의 법벡터는요. 평면이 뭐예요? 잠깐 보세요. 1-1, 1이죠. 좋아요. 1-1, 1. 평면의 법벡터가 1-1, 1이에요. 이거랑 평행이에요. 됐습니까? 따라서 이거는 누구랑 평행이냐면 1-1, 1하고 평행이에요. 그러니까 K, -K, K라고 놓을 수 있어요. 쉽게 말하면. 됐나요? 그죠? 따라서 이걸 어떻게 설정할 수가 있냐면요. A를 K라고 놓고 그럼 B는 마이너스 K가 되죠. 그럼 C는 뭐가 돼요? C는 3 플러스 K예요. 이렇게 놓을 수 있다고요. 맞습니까? 아, 그러니까 요거를 K 이렇게 놓지 말고, 그러니까 A가 K라면 요대로 가면 그죠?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B가 마이너스 K가 되고 C는 그러면 요걸 이제 K 아까 그대로 놓으면 돼요. 근데 이제 요거 다음 단계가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넘기면 3 플러스 K 이렇게 가죠. 따라서 결국에는 요걸 어떻게 놓을 수 있냐면 K 마이너스 K 3 플러스 K 이렇게 가요. 그런데 이게 어디 위에 있어요?
요거. 그죠? 위에 있잖아요. 평면 위에. 평면 x-y 더하기 z-6은 0. 대입하면 성립하죠. 맞습니까? 평면 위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해주면 k 마이너스 k에 마이너스 다시 붙이니까 플러스 k 돼요. 지금 x 마이너스 y 더하기 z에 마이너스 6은 0 여기다 넣을 거예요. 그죠? 그럼 k 됐고 그 다음에 더하기 3 플러스 k에 마이너스 6은 0 이렇게 되죠. 됐어요? 그럼 정리 들어가요. 3k가 3이죠. k는 1이에요. K가 1이니까 1 마이너스 1, 4가 되겠죠. 아, 알겠다. 요 벡터가 1 마이너스 1, 4가 되는구나. 자, 이건 무슨 단계였죠? 요 단계는 스타식이라고 하시고요. 스타식에서는 H 벡터를 지금 구했어요. 그래서 따라서 여기에 그대로 넣어주시면요. 이제 H가 나왔잖아요. 여기 잠깐 보시면 H가 ABC잖아요. 근데 그 ABC가 1, 마이너스 1, 4다 이렇게까지 나온 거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1, 마이너스 1, 4라는 게 ABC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 O-H가 아니라, 그쵸? 우리가 계산한 거 ABC니까. 따라서 요게 바로 ABC니까요. 그쵸? 따라서 요거를 그대로 여기 넣어서 이제 내적하면 되는 거죠. 맞습니까? 1, 그리고 마이너스 1, 4 해서 요 앞에 부분은 깔끔하게 나올 겁니다. 여기까지는 계산이 가능해요. 요거 계산하고 갈까요? 그럼 여기는요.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12니까 아하, 앞부분이 12로구나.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럼 조금만 정리할게요. 저희가 하고 싶은 거는요. OA 벡터와 OB 벡터를 내적하는 중인데 이게 지금 앞부분이 12가 나왔고 뒤에는 OA와 HB를 내적하는 상황이더라. 여기까지는 됐죠. 자, 그러면 이제 OA와 HB를 내적하는 상황으로 만든 이유는 뭐였냐면요. 요거를 내적의 그 정의에 의해서 크기의 코사인 값을 바꿀 수가 있는데 OA 벡터의 크기와 그 다음에 이건 내적이 아니에요. 여긴 곱하기죠. 그 다음에 HB 벡터의 크기와 그 다음에 코사인 둘의 사이값 세타 응? 라고 하면 그대로 이제 계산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가만 보면 잠깐 그림 한번 더 볼게요. OA랑 HB의 크기를 알아야 돼요. 근데 OA 같은 경우는 크기 알죠? 왜냐면 A 벡터가 뭔지 아니까, 종점을 아니까. 그 다음에 O 지금 HB죠. HB는 요 반지름이란 말이에요. 원의 반지름. 그거 구할 수 있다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요거 두 개 구하고 갈게요. 자, 어떻게 구하냐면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그리고 요 점까지 이렇게 이어보세요. 맞습니까? 그죠? 그러면 실제로 요 그림에서는요. 그림에서는 여기가 지금 수직이란 말이죠. 그쵸? 이렇게 법벡터처럼 이렇게 올라온 평행인 거니까. 그러면 이 반지름의 길이는 모르지만 이 길이는요. 이 길이는 H라는 점을 우리가 지금 구하고 왔단 말이에요. HH 1, 마이너스 1, 4. 그러니까 요 길이 알죠, 지금? 길이 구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다음에 이 길이는요.
구의 반지름이죠. 맞아요. 자, 그러면 여기 잠깐 갈게요. 요거 우리 했으니까 좀 지워도 될까요? 지울게요. 자, 갑니다. 여기가 요 길이는 뭐가 되냐면 요거 두 개의 길이니까 0 제곱하면 1이고요. 요 0에서 빼서 제곱하면 1이고요. 3, 4 빼서 제곱하면 1이죠. 루트 3이에요. 그게 여기. 그러니까 지금 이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 다음에 여기는요. 구의 반지름. 9. 다시 한번 볼까요? 요거죠. 구의 반지름 2란 말이에요. 2. 그죠? 그러니까 여기 2예요. 이게 뭐예요, 그럼? 1이죠. 보여요? HB가 뭐예요? 그러니까 길이가 1이죠. 됐어요. 자, 이제 오세요. 그러면 HB의 길이가 1인 거예요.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OA의 길이는요. A 벡터가 루트 2, 루트 2, 3이었으니까 OA의 길이는 2, 2, 9 해서 루트 얼마예요? 13인 거 보이죠? 따라서 여긴 루트 13 아주 쉽게 나와요. 그럼 여기는 12 더하기 그대로 오고 코사인 세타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이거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거죠. 많이 좁혔죠? 왜 이걸로 바꿨는지 알겠죠? H를 기준으로, 즉 원의 중심을 기준으로 왜 바꿨냐면 길이, 길이, 코사인으로 내적을 바꿔치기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했던 게 코사인 값이 두 개의 사이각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사이각이 어떨 때냐에 따라서 코사인 값이 가장 크거나 작을 수가 있으니까 최대 최소가 나올 수 있다는 것까지 우리가 이제 좁혀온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좀 생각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보세요. 지금 상황은 뭐냐면요. 제가 지금 하고 싶었던 게 OA랑 HB를 내적하고 싶은 거였잖아요. 그러면 잠깐 보면 지금 상황이 이거예요. 뭐 이렇게 평면이 있으면요. 여기 H인데 HB라는 요런 이제 벡터가 있는 거죠. 쉽게 말하면 요런 벡터들. 그리고 OA는요. 이 밑에 있어요. 그죠? 뭐 어디든 아무튼 요런 정도 위치에 있어요. 그죠? 그러면 요 벡터랑 요 벡터가 이루는 사이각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쉽게 말하면. 근데 이게 같은 평면상에 있는 것도 아닌데 이거 도대체 어떻게 구하나를 고민 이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얘를 한번 평행이동시켜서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요 점을 기준으로 평행이동시켜서 생각하면 한 요런 식으로 위치가 오겠죠. OA, OA-라고 할게요. 즉 HA-. 요거랑 이제 이게 조금 달라 보이지만 조금 제가 구분해서 그리기 위해서 이렇게 그렸거든요. OA. 그럼 요거랑 평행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와볼게요. 그대로. 그러면 요 HA- 벡터랑 HB랑 이루는 각이 결국에는 HB랑 OA가 이루는 각이랑 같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면 지금 HB는 계속 여기저기 이렇게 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B는 이 위에 있는 점일 뿐이니까. 이해가 가시죠? 그러면 언제가 이게 가장 크고 작냐는 거죠. 딱 봐도 그렇죠.
이걸 여기에 정사형 시켰을 때 이 같은 방향을 이룰 때 B라는 벡터가 HB라는 벡터가 그때 세타 값이 가장 작을 거고 그렇다면 코사인 세타 값은 가장 커지겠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요걸 또 정사형 시켰을 때 그때 그 B라는 벡터와의 관계가 거꾸로 이렇게 되면 맞죠? 그럼 반대로 커지겠죠. 맞습니까? 그죠? 이런 데는 애매하고요. 이 일직선이 되는 거 중에서도 반대로. 그러면 이때는 그 반대가 되면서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죠. 물론. 어쨌든 그때가 바로 세타는 가장 커져요. 이루는 각이. OA, 즉 H의 A-는 고정돼 있어요. 그냥 평행이동만 시킨 거예요. 정해진 점이에요. 근데 HB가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럼 HB를 어디에 잡을 때 가장 각이 클지 작을지를 결정하는 건데 쉽게 말하면 요 벡터를 여기에 정사형을 시켰다고 생각했을 때 이 직선에다가, 그죠? 정사형을 시켰다고 생각했을 때 거기에다가 이제 일직선이 돼서 양방향, 같은 방향으로 평행인 경우와 반대 방향으로 평행인 경우가 최대 최소가 된다는 사실, 최소 최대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각이 가장 작고 크니까 얻어낼 수 있다고요. 제 말이 이해가 가세요? 따라서 정사형을 시킨 모양과 일직선을 이룰 때라고 생각하시고 이때가 이제 바로 코사인 결국엔 세타 이때가 small m, 즉 최소가 된다는 것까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코사인은 세타가 커지면 값이 더 작아지니까, 그죠? 이런 상황인 거죠. 여기까지 됐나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끝났어요. 결국에는 요 직선과 요 직선이 이루는 각을 가지고 따지면 되는데요. 이 각이 가장 작을 때와 클 때를 한번 따져봅시다. 일단 요건 어떻게 따지냐면 평면 있죠. 그러니까 평면으로 갖고 와서 평면에다 지금 사용시킨 거기 때문에 평면의 법벡터랑 따지셔야 돼요. 이 법벡터. 요 법벡터랑 그 다음에 요 A 다시라는, 그러니까 즉 여기가 H라고 한다면 HA 다시라는 그 각 있죠. 요 각은 우리가 원하는 세타는 요 반대 방향이잖아요. 여기 세타. 그러니까 요 각을 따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법벡터를 가지고 평면은 좌우하니까. 그러면 우리가 요 각을 구한 다음에 그 각을 90도에서 뺀 게 구하고자 하는 세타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요건 나중에 할게요. 반대니까. 반대는 똑같으니까. 이해하시죠? 따라서 요 각은 어떻게 구하냐면요. H, 다시요. 법벡터. 법벡터가 뭐였냐면요. 1, 마이너스 1, 1이거든요. 요 법벡터와 그 다음에 HA 다시 쉽게 말하면 요 그 벡터가 이루는 각 있죠. 말하자면 이게 뭐냐면요. OA예요. 요거 그대로 이동시켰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요게 이루는 각.
그 각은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세타, B와 이루는 각하고 비교하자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 해당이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내적을 이용해서 세타에 관한 조건을 끌어낼 거예요. 그러면 HA-는요, HA-는 결국에는 OA니까 요거 같은 벡터 내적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요 벡터 어떻게 돼요? 요거 이제 지우고 써드릴게요. OA라고 쉽게 이제 이해를 도왔으니까. OA 벡터는요, 아까 저기 있었어요. 루트 2에 루트 2에 3이에요. 그럼 두 개 내적해보죠. 그리고 코사인 요 값을 구해보죠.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구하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내적 루트 2, 내적 루트 2 마이너스 내적 3이고요. 밑에는요, 크기 크기로 나누죠. 그럼 루트에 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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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1 플러스 1 플러스 1이니까 루트 3이에요. 그 다음 여기는요, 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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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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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2 플러스 2 플러스 9가 되죠. 그럼 루트 13이죠. 따라서 위에는 3이 되고요. 밑에는 루트 3하고 루트 13이 돼요. 됐나요? 자, 그럼 이 루트 3, 루트 3 약분해서 위에가 루트 3이 되죠. 여기까지 됐어요. 이게 뭐예요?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요 각도에 해당되는 거를 구한 거라고요. 그쵸? 그러면 코사인 세타를 구하고 싶은 거죠. 우리는. 코사인 세타. 이거 어떻게 돼요? 반대로 되죠. 코사인 세타는 다시 코사인 세타 구하기 전에 이거 바로 나오면 어떻게 나와요? 사인 세타 나오잖아요. 맞아요. 90도니까. 그죠? 그럼 그게 루트 13분의 루트 3이죠. 맞나요? 지금 예각임을 생각하고 갔으니까 이때 코사인 세타 구하고 싶어요. 루트 13분의 루트 3입니다. 다시요. 루트 13분의 루트 10입니다. 왜? 삼각형. 여기 루트 13이면 세타 루트 3이 여기라면 여기 루트 10이죠. 제곱 제곱 빼면 맞습니까? 따라서 요거까지 건져요. 아, 제일 작을 때. 응? 각이 제일 작을 때 그때가 루트 13분의 루트 10이 코사인 값이 나오더라. 요렇게 가는 거예요. 됐나요? 반대는 어떻게 될까요? 반대는 아까 얘기했죠. 반대 방향으로니까 파이에서 세타만큼을 뺀 거에 해당된다고. 그러니까 같은 방식으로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생각하면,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에 코사인이니까 2사분면이죠. 코사인의 세타가 되죠. 됐나요? 그러면 코사인 세타에 마이너스 붙이니까 루트 13분의 얼마가 되죠? 코사인 세타 루트 13분의 10이니까 루트 10이니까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됐어요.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최대일 때의 값이고요. 이게 최소일 때 그때의 값이 되는 거예요. 이쪽 그리고 이쪽 방향. 자, 좋습니다. 마무리하죠. 자, 그러면 여기 잠깐 다시 보시죠. 우리가 하고 싶었던 건 이거예요. 그리고 이걸 정리했더니 이게 나왔어요. 근데 요거의 최대 최소가 우리가 지금 구해준 값이죠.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건 요거 연결해야 되죠. 그럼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가 원했던 건 12 더하기, 즉 OA와 OB 벡터를 내적한 건데 12 더하기 루트 3에다가 코사인 세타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최대는 여기에다가 루트 13분의 루트 10을 곱한 거고 최소는 <clears throat> 12에다가 루트 13에다가 루트 13분의 마이너스 루트 10을 곱한 거죠. 맞습니까? 그럼 이 값은 얼마가 돼요? 루트 12 더하기 루트 10. 그 다음에 이 값은요. 12 마이너스 루트 10 이렇게 된다고요. 됐어요. 자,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뭔가요? 두 개를 더하라고 했나요? 그죠? 아, 곱하라고 했네요. 죄송합니다. 두 개를 곱하니까 12 플러스 루트 10에서 12 마이너스 루트 10을 곱하니까 144 마이너스 10이 돼서 134더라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요 그림이나 요런 상황을 이해하는 게 어려웠을 거예요. 이 문제는요, 여러분이 잘 한번 다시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는 문제고요. 실질적으로 쉽지 않았어요. 아이디어 자체가 생각하는 게. 그래서 요 문제는 100% 아마 4점, 1등급을 가르는 정도의 문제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혹시 잘 못 푸셨더라도 너무 이거에 연연하거나 뭐 노여하지 마시고요. 공간 부분, 벡터 부분은 조금 어렵게 나온다는 거 염두에 두고 조금 더 고득점을 노리는 친구들이라면 기출문제 위주로 좀 더 연습하고 그림을 좀 더 보는 눈을 키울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분명 여러분 시험 시간 중에 주어지는 시간은 충분하거든요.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열심히 노력하셔서. 자, 연습 열심히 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30번까지 잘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잘 마무리해서 우리 수능 그날 마지막에는 정말 기쁜 마음으로 또 이렇게 같이 해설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수학을 체인지하다 체인지 수학 최은진이었습니다.